후원하였습니다. 에일리언 엔딩 봤으면 행복 메이플 십 가능 크크크.
아, 아, 씨, 매수. 준 사십시오. 물방울서 사십시오.
핑크꼴랑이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지금이야.
메이플 잘 몰라서.
본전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돈은 제가 꼭 갚겠습니다. 아들, 손 머리 위로 들고 가자! 할 수 있다!
자자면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흔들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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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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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틀리세바락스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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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아! 씨발!
미밀로가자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도대체 니들 뭐냐? 왜 삼천 명이나 보고 있어?
먹꽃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윈드밀 너무
이런 이런 이 사슬을 좀 끊어줘 원기형. 제발 부탁이야. 진짜 내가 메이플 평생 할게. 그냥 죽을 때까지 할게. 어? 아들 손주한테까지 메이플 내 계정 물려줄게 원기형. 제발 부탁이야. 성공하고 기분 좋게 술을 돌자 제발.
별해는 밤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러고 터지면 뷰지길도 사실상 파산 아니냐 크크크. 무야나자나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진짜 악질인 애들이 일억씩 주는 애들임 저런 애들이 악플로 사람 죽임.
해자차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터질 때까지 코인 넣고 있잖아.
아, 백 개 감사합니다.
톰관왕제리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누나방 가서 몰래 가방 싹여가지고 중고나라에 팔아서 돈 회수하죠. 빌러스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뜨던가 터지던가 확률 오십 퍼센트 아닌가요? 왜 이렇게 뜸들이나요?
여러분들 제발, 여러분들의 염원 제발 원기형에게 닿기를 제발. 아, 가자.
아, 진짜,
이름 지을 게 없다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칠 퍼센트 맞냐? 메이플 확률 조작 오지네.
하, 진짜 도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터지더라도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요, 진짜. 정말 한번 진짜 여러분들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떴으면 좋겠네요, 진짜. 진짜 너무 많은 분들에게 제가 승계를 줬습니다, 메이플 하면서.
필러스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진짜,
남자야 클릭 이 분이면 이십이 성이 넘어 함께한다. 뭘 빼고 있냐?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도와주신 거 꼭 잊지 않고 이십이 성 띄울 수 있도록 하, 띄우, 띄웠으면 좋겠네요.
병현씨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엄마랑 장조림 먹으러 가자.
제발. 아, 어, 뭐야. 아, 아,
스프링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에라이 캬바퇴.
아,
뭔 개소리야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진짜 족같으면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
무친판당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루컨마원제함? 루컨마원제함? 루컨마원제함?
아니야, 아니야, 안 불렀어, 안 불렀어.
아, 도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판 때문에 인생 망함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windmill은,
하루감.
아, windmill은 제가 근데 어떻게, 어떻게 쳐야 될까요? 저 살면서 windmill을 쳐본 적이 없는데 windmill을 어떻게 쳐야 될까요?
가재맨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엄마랑 포옹이랑 장조림 먹방하자.
장조림 일단 windmill부터 치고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미친. 그러니까 다리를 이렇게 쫙 찢은 다음에 이제 돌, 돌면 된다는 거지 그냥. 어? 아, 침대 위에서 가능할라나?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아니, 아니 진짜 다칠 것 같은데 그냥 나, 내가, 내가 배워서 그냥 나중에 제대로 할게. 어?
무야나자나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 아, 진짜 다칠 것 같아.
이거 데드스페이스에서 봤는데 네크로모페인가 그거 아님?
아, 여기 졸라 아파. 어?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배워서 할게. 그냥 했다 치자. 했다 치자. 했다 치자 인정? 어, 했다 쳐주라 제발. 아, 더워. 땀난다. 아, 날씨 추운데 씨.